안녕하세요, 석훈쌤입니다. 대한민국 최대 장교 양성기관이라고 하면 제일 먼저 육군 삼사관학교를 떠올리실 텐데요. 이 학교는 유일한 편입사관학교로 대학생이나 해외 유학생의 지원이 가능하고, 편입에 성공하게 되면 등록금은 전액 국비 지원으로 지원이 되고, 졸업하게 되면 일반학 전공 학위와 군사학 전공 학위, 이렇게 두 가지 학위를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는 특수 목적 국립대학입니다. 자, 그럼 오늘 알아볼 내용은 이천이십이 년도 바뀐 육군 삼사관학교의 편입학 모집 요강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그냥 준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제가 그 모집 요강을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집 인원은 남자 사백구십오 명, 여자 오십오 명으로 전년도와 동일하고 당연히 편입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수업 연한은 이 년 과정이 됩니다. 지원 자격도 빠르게 알아보자면 십구 세부터 이십오 세 대한민국 미혼 남녀, 사 년제 대학교 이 년 이상 수료자, 이, 삼 년제 대학 졸업자 혹은 졸업 예정자, 학점은행제 전문학사 취득자 혹은 취득 예정자, 해외대학교 이 학년 이상 재학 중이거나 졸업한 유학생, 이러한 지원 자격들이 필요하고, 모집 일정은 대부분 전년도 사월부터 시작해서 일 차 서류, 이 차 필기, 삼 차 체력으로 진행되어 시월쯤 최종 합격 발표가 이뤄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영상을 촬영하게 된 목적인 바뀐 이십이 년도의 편입학 모집 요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차 서류 전형에서의 변경점은 기존의 배점 기준이 대학 성적 사십 퍼센트 더하기 수능 혹은 내신 성적 육십 퍼센트에서 대학 성적 사십 퍼센트 더하기 수능 혹은 내신 성적 백 퍼센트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 뜻은 아무래도 수능이나 수시에 대한 비중이 높아졌음을 뜻하겠죠? 여기서 수능을 택하시는 분들은 국어는 필수고 수학 혹은 영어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하게 되고, 수시를 택하시는 분들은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세 가지를 전부 성적에 반영시키고 있고, 학년별 비율이 삼 학년이 보통 가장 높다 보니까 이 부분도 알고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두 번째 변경점입니다. 바로 일반 가산점이 전체적으로 하향 평균화 됐다는 점인데요. 보시면 가산점의 비중을 낮추고 점수 또한 낮췄습니다. 컴활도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일 급은 이 점의 가산점을 받았지만 현재는 이 급만 일 점의 가산점을 주는 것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을 잠시 멈추셔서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 필기 선발에 대해서 변경점을 한번 알아보자면, 기존의 필기시험으로 도합 이백 점의 배점을 갖고 있었지만 언어능력, 자료해석, 공간능력, 지각속도와 같은 지적 능력 평가는 동일 배점이지만 영어의 배점이 사십 점가량 낮아졌습니다. 이는 편입생을 모집함에 있어 영어의 비중이 낮아졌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영어는 모의 토익 형식으로 객관식 백 문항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적 능력 평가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교재를 구매하셔서 공부하시거나 육군삼사관학교 홈페이지 입시 자료실에 게시되어 있는 예시 문제를 참조하셔서 공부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삼 차 체력시험에 대한 변경점입니다. 점수 배점 자체는 면접 육십 퍼센트, 체력 사십 퍼센트로 동일합니다. 그러나 기존 종목인 일 점 오 킬로미터 달리기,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에서 악력, 윗몸 일으키기, 와이엠씨에이 스텝 검사, 반응시간 검사, 제자리 멀리뛰기와 같은 체대 입시에서 볼 법한 종목들로 변경이 됐고, 이렇게 삼 차까지의 성적을 합산해서 최종 선발을 발표하게 되는 것인데요. 자, 오늘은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정말 이렇게 많은 것이 바뀐 이천이십이 년도 육군삼사관학교 편입 모집 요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생각보다 바뀐 모집 요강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 이전 연도 모집 요강에 따라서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으셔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제가 앞전에 설명드린 변경된 모집 요강들 잘 확인하셔서 준비하심에 차질이 없었으면 좋겠고, 학위 조건이 충족되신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시겠지만 고졸학력이거나 대학 중퇴자 혹은 대학 성적이 많이 저조하신 분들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육군 삼사관학교 편입학에 정시생도로 지원을 하실 수 있고, 그렇게 응시 자격을 충족시킬 수 있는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이용한다면 이번 연도에 새로 생긴 우수인재 선발 가산점이 있는 정보보안 산업기사 응시 자격까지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반 가산점을 받는 다른 학생들에 비해 추가 가산점을 받기 때문에 조금은 더 유리하게 지원할 수 있고, 또한 정규 대학생에 비해서 아무래도 수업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조금은 더 높은 성적으로 일 차 서류 전형을 지원하실 수 있게 되실 텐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외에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육군 삼사관학교 편입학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위에 보이시는 카톡 아이디를 통해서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학습 플래너 석훈쌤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